어, 녹아.
여러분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갈게요. 어, 뭐야, 이 불안 잠잠함.
이 층에 아무도 없고.
어, 저기 이중표네요.
왠지 납치하려고 기다리는 라인이 없네.
이거 부조화콜 잘 드시, 들으시고.
한 대 스쳤어요. 어? 아, 느꼈다, 얘네.
아이고.
어, 이 층.
문을 열어라. 문을 열어.
저 죽어가. 아, 맥크리 저기, 아, 솔저 저기 위에.
아이고.
아, 우리 조합이구나.
아,
아이고, 우리 솔저, 아이고.
힐이 안 돼.
이거,
우리 잘라먹는 그거거든요, 저기가 지금.
이거 파라 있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아... 그러면 또 솔저나 맥크리가 있어야겠죠?
아이고.
쟤네 방금 빠졌다.
어, 저 빠졌어요. 좀 빠졌어요, 여러분.
아, 게이드 빨리 오시면은 함께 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
갑시다, 갑시다.
날이면 날마다 오는 바로 아니죠?
뭐 아빠는 뒤에
나이스! 갑시다.
들어갑시다.
메르시.
들어와 주세요. 왼, 오른, 오른쪽으로 들어갑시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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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른쪽으로 들어옵시다.
들어가.
오른쪽으로 들어옵시다.
저 막혔어요.
오케이, 갔어.
들어, 들어, 들어가.
못 들어가.
아, 너무 아파. <laughs> 세상에.
아이고, 우리 파라.
오른쪽으로 들어와요. 오른쪽으로 들어와요, 여기님.
잠깐만.
형님.
선생님, 거기 포티, 포탑 있어서.
네, 포탑, 포탑, 포탑 부수고 가야 돼.
여기 원숭이 자야, 라인님.
오른쪽으로 들어와서.
일어났다.
이거 너무,
어, 여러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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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최전방이 싫어.
우리 자리야.
오른쪽 위로 올라와요. 위로 올라가요.
네. 어, 치포탑 있어요?
응, 포탑 위치 좀.
아, 선생님, 거기
원숭이 자다.
아, 배 아파, 죄송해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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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쳤냐?
와,
야, 나대지 마. <laughs>
<laughs>
야, 나내 집에. 아, 재울마.
얘네 발키리 있을 거예요.
쌤은 가지 마, 일어나.
저기 솔저공도 있을 거거든요. 조심해요.
지금 원일? 젠야타 원일이에요.
오케이, 여기 딱 쓸렸으니까 저 내려갈게요. 거기서 이 층에서 프리 딜 넣으세요.
네.
어, 저 내려왔는데 같이?
전 내려가요. 아이고, 솔저님 완전 내려가요.
아나, 아나 정문에서 일할게. 잠깐만요.
목표 온다, 목표. 나이스.
어, 잘 가.
나이스.
아, 간다. 아, 재울마. 아야, 이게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란 말이야.
<laughs>
<laughs> 너무해.
발키리.
메시, 메시, 메시. 어.
어?
발키리, 이거 반피?
야!
저 원일?
정말이야?
네, 버렸어요.
저희 노힐?
우리 메인 힐러 솔저 있어요.
저도 생신상이 없어요.
아, no heal.
솔저 들어와요. 솔저, 솔저, 솔저.
나이스.
자, 아나 거의 다 왔어요. 정문 쪽. 잠깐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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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괜찮, 괜찮, 괜찮.
떨었다, 떨었다.
까비?
괜찮, 괜찮.
아니, 저 원숭이가
네, 이거, 이거 고릴라.
어, 뭐 소리 나.
또.
어, 깜짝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고고.
갑시다. 쟤네 조합 계속 그대로예요.
이거 공 체크 할게요.
자리야 공 있어요?
오른쪽 위로 다시 들어갈게요. 우리 메인님 없고, 오케이.
이거 쟤네 방벽 조심해요. 아니, 빙벽.
냉.
없는 거 같으니까 빨리 들어와 주세요.
고고고고고 있어요.
아, 터졌다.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잘못 쳤어요, 얘가.
생태야 깔았어.
오케이.
나이스!
왼쪽에 솔저.
옆에 솔저.
솔저 개피?
들어와요, 들어와요. 이 층 먹을게요. 이 층 먹고 나서 여기서 프리들 각도 만들고 갈게요, 저희.
예.
포탑 전에 포탑.
포탑 쪽이, 포탑 쪽이 애매한데.
어, 나.
부숴주세요, 포탑.
제, 제 앞에 잠깐만.
오케이.
포탑 부숴주세요.
포탑 어디 있어요?
바뀌었어요.
거기, 거기 밑에.
포탑 여기 있는데?
바뀌었어, 바뀌었어.
생태야 깔았어요. 다.
우리 아나, 우리 아나.
자, 아나 총갈, 총갈.
우리 아나 뒤에 물려.
오.
우리 라인 죽어가.
어, 나 밀렸어. 밀려서 너무 내려왔어.
아하하.
이거 빼요, 빼.
어,
네, 빠지고 있어요.
돌아와, 라인.
우리 자리야.
우리 자리 어딨어?
우리 자리야 살아올 수 있나?
다음 생에 보겠다.
아니, 아니요. 갈 수 없었습니다.
저 포탑 보면은 무조건 포탑 먼저 부수고 들어갈게요.
냉.
에르르에르로.
깜짝 놔라, 이 자식아.
저기 메이도 없는데 그냥 어... 정면 가자.
아, 맞네.
네, 정크가 났기 때문에 정면 가.
네.
정수토를.
누가 정크 소리를 내었어?
정크 왼쪽에 솔저 있고 오른쪽에 정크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저 젠야타 궁 있어서 솔저 오면은 젠야타 궁 쓸게요.
네.
네.
솔저 이 층.
오른쪽 위에 정크.
원숭이 그거. 젠야타 이 층에.
방벽?
좋아. 오른쪽, 오른쪽 저기에.
포탑 포탑 정면에 저기 화면 앞에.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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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썰.
붙어, 붙어, 나한테 붙어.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아, 폭발은 좀 그래. <laughs> 그건 좀 그래.
아,
좀 그래.
저 자요. 저 엄청 아파.
아이고야. 아이고야, 어떡해. 나 갇혔어요, 아나.
숨어 계세요, 숨어 계세요. 금방 갈게요.
선생님 행복할 수 있어.
어, 나 숨어있어.
하나를 구하러 가자.
저기 솔저궁이랑 저궁 다 빠졌으니까 딜러 공격이 없어.
잠깐만, 우리 파라 왜 아파? 저 나쁜 놈이?
초고열, 초고열.
아, 다 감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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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이고.
잠깐만. 아, 난 간다.
아, 무슨.
오른쪽 위에 저 포탑이랑 같이 있어요.
힐 밴.
나이스.
포탑 타겠어요.
들어갈게요.
솔저 이 층에 있어요?
위에, 위에. 를 저 지금
아, 초고요, 초고요.
아, 용광로
미천이 없어.
초고열 위에.
실화냐.
나이스. 살렸어요 저.
저거요, 저.
아파 진짜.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와, 저 방벽 나이스다.
잠깐만.
떠져라 떠져라.
포탑 볼게요.
간다.
감사합니다.
포탑 개피.
고맙다.
아, heal ban.
아, 쏠다 개 싫어.
Nice. 감사, 감사.
포탑, 아, 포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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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감사합니다.
저 좀 살려줄 수 있어.
네, 올라오셔야 돼요. 올라오셔야 돼.
어, 오른쪽 이렇게 고마울 때가?
아, 포탑 너무 아파. 잠깐만. 아, 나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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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요.
아, 죽어.
솔저, 솔저 피해, 힐 밴.
아씨.
아, 미안해요.
어, 어, 우와.
조합을, 아, 어떻게 해볼까?
아닙니다.
아, 저는 일단 디바로 바꿀게요.
근데 여기 딱히, 네, 저는 윈스턴을 꺼내도 좋지 않은 그거라서.
포탑 끼려면. 포탑 먹으러. 네.
포탑 우리가 딱히 잘 보지 못하니까 지금 제가 디바로
어쨌든 곧 있으면 라인 궁이 오니까 일단 가봅시다.
솔저 짤.
나이스!
나이스.
가봅시다.
나이스.
낙사인가요, 이거?
네.
낙사죠. 가봅시다.
어디? 낙상?
오른쪽에 똑같이 여기 수면 빠졌고 오른쪽에 있고요. 나이스 궁.
포탑 짤.
윈스턴 뛰었어요, 이 층으로.
포탑 바로 잘랐어요. 메르시.
아, 왼쪽에 왼쪽에 메르시.
네, 내려가요.
아,
아, 우리 라인 일 밴이야.
우리 라인 좀만 들어와.
그래, 잘랐어요?
아우씨.
목표.
<laughs> 미쳤다리.
목표 내려가요.
아, 목표, 목표 쓰다니.
죽어요?
아.
신 저 위에. 얘들 궁 다 뺐어요, 우리.
아, 잠깐만.
어, 왜 따라와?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따라와.
아!
궁 다 뺐어요, 쟤네, 저희, 쟤네 거의. 쟤네 솔저, 초고열, 아나 다 뺐습니다.
확인.
얘네 정크공 또 찼을 것 같은데.
네, 정도가
아니면 아예 안 되면 삼 딜로 돌려버려도 되거든요?
다이아, 다이아.
이번에 가복 안 되면 삼 대일로 뺄게요.
넵. 잠시만요. 아직 라인 이제 왔어요.
조심. 앞에 이 층 그거 공 조심해요.
오른쪽 이 층 먹고 갈까요? 이게 옳은 선택인가?
힘들 것 같은데?
포탑도 아까 그 위치 갔을 거예요. 왼쪽 창문에 솔저 소리.
가볼게요, 한번.
네. 우리 디바
솔저 이 층.
우리 디바, 디바님 이쪽 오시면 힐 드릴게요.
올라오세요.
네.
아,
저 나. 아, 근데 지하에 포탑 있어요.
온다, 온다.
디바님 거기.
우리 아나님 가, 아.
아이고.
<laughs>
빠집시다.
포탑 어디 있어요? 지하에.
감사합니다.
지하 어디요? 그냥 지하 중앙 그게 칠십오짜리 힐팩 있는데. 칠백 있는데 그걸 지웠다고요? 네.
네, 걔 거기다가 잘 세워놓더라고요.
그러면 포탑 깨시기 쉽게 뽕을 드릴까요?
아니요, 그럴 필요는 없어요. 저는 포탑은 혼자 가서 자를게요.
아, 잠깐만, 우리 아나.
저 포탑 자를게요, 가서. 지금? 가면 되나요?
네, 갈게요. 저희 오른쪽으로 진입할게요, 저는.
얘네 왼쪽 어그로.
뒤에 윈스턴 와요.
포탑 부셨어요?
아, 우리, 우리, 우리 메르시님.
괜찮아, 괜찮아.
메르시님 저 입구에 있어요? 아이고, 아유.
아이고.
아, 미치겠다.
아, 이거 여기 이쪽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돼?
삼 딜로 갈게요,
이거,
이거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회복됐나요?
저 이번에 디바궁 있어요.
공격력 증가.
저 라인궁 있는데 저 빼고 그냥 이거 디바궁 던지면서
의사가 필요한가요?
이거 저희 삼 층 말고 이 층 정면 먹고 가요.
이거 디바궁 네, 이 층 정면 들어갈 때 디바궁 던지면서 그거 포탑 부수고 그런 식으로 가봅시다.
네. 그, 그 솔저 내리고 가야 돼요.
포탑이 부셔질지 모르겠어요.
그 이 층 중앙에 애들 내리고 갈게요.
오케이, 포탑 위치 파악해주세요.
잠깐만, 우리 파라.
우리 멜시, 아, 파라. 어, 우리 왜 킬로가 안 떠?
어, 그러게?
어, 그러게?
소름 돋네.
어, 중앙, 중앙.
이거 그냥 중앙으로,
중앙으로 가요?
네, 중, 중앙으로, 중앙으로.
정면으로 갈, 네, 중, 저 앞으로.
오케이, 오케이.
저 궁 던질게요, 여러분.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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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 여기 있거든요? 제가 포탑. 했어요, 포탑.
아이고.
저 근데 아파요.
아,
너무 아프다.
아이고.
아, 씨. 어떡해.
녹는다, 녹아. 와!
아,
나는 뭘 할 수 있을까?
거의 나이.
<laughs>
아, 헐, 미쳤다.
아.
와,
역시 극혐 하나무라 공격.
<laughs> 참나무라.
정크랫 포탑 파들.
하나무라. 너에게 궁금하지 않은 여기. 너의 파티 같은 건 별로 보고 싶지 않은 거. 어, 아니! 왜 안 떠? 미친 거 아니야?
자식 여유 있네.